찬송가 백팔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솟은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맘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흘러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옵소서. 환절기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믿음의 권속들 하나님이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치며.
함께 읽겠습니다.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앞대 옆대가 인사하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캠핑, 캠핑이나 뭐 시골집 아궁이에 불을 피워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저희 외갓집도 시골에 있으셔서 어, 아궁이에다가 이제 불을 피는 거 보면 참 신기하고 그 추억이 있어요. 어, 활활 타오르던 그 장작불이 아, 시간이 지나면 어, 사그라들고 하얀 재만 남게 되잖아요. 어, 그리고 다시 불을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재를 털어내고 마른 장작을 새로 넣고 입으로 바람을 후 불어넣어야 되는 그러한 과정들이 있어야 합니다. 불은요, 저절로 다시 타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끊임없는 관심과 수고가 있어야지만 그 열기와 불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아, 신앙생활도 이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아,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웠던 마음, 그리고 눈물로 기도했던 그 첫사랑의 열정이 시간이 지나면 어때요? 세상의 염려와 분주함이라는 그 재에 덮여서 온기만 겨우 남은 작은 불씨처럼 변해버리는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 불을 다시 살릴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은 그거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어요. 제단 위의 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그리고 제사장들을 위한 아주 구체적인 매뉴얼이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이미 우리가 아는 그 번제에 대한 규례를 제사장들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제사장에게 세 가지를 아주 엄격하게 명령하고 계세요. 먼저 십 절에 보면 첫째로 아침마다 제단의 재를 치워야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의 하루는요, 다른 어떠한 일이 아니라 밤새 타고 남은 재를 긁어 모아서 진영 밖 정한 곳에 버리는 일로 시작되었습니다. 어제의 은혜에 머무르지 않고 어떤 과거의 성공이나 실패라는 그 재를 깨끗하게 치워야만 새로운 제물을 올려놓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두 번째로 정결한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재를 치울 때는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밖으로 가지고 나갈 때는 평상복으로 갈아입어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와 또한 일상으로 돌아갈 때 거룩함과 구별됨을 잃지 않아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명령인데요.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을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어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 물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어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이 명령에 보면요, 레위기에서 계속 반복이 돼요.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제단의 불이 단 한순간도 꺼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밤이나 낮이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제사장은 그 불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이 제사장의 임무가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는 날마다 내 마음의 제단 위에 나 자신이라는 산제물을 올려드려야 될 영적인 제사장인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의 제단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그 첫 번째는요, 매일 아침 회개의 기도로 죄의 재를 치워야 합니다. 어제 품었던 미움들, 무심코 내가 내뱉었던 거짓말들, 마음속으로 즐겼던 음란한 생각들, 이런 죄의 재들이 밤새 우리의 마음에 그 제단에 수북히 쌓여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죄를 치우지 않고서는요, 새로운 은혜의 불을 우리가 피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새벽에 왜 나왔습니까? 이 죄의 재를 치우기 위해서예요. 여러분이 새벽의 기도 시간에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내 영혼의 죄, 내 죄의 죄를 깨끗하게 치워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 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과 기도라는 새 장작을 올려놔야 돼요. 재를 치운 다음에는요, 새로운 나무를 올려놓아야 불이 계속 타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불을 타오르게 하는 그 장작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인 줄을 믿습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의 무릎을 꿇고 성령께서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의 인도함을 받을 때에 오늘도 성령의 불이 우리의 삶 가운데 타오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올림픽 때 보는 성화가 있습니다. 근데 그 성화는요, 개최지까지 수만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동안 한 번도 꺼지지 않습니다. 그 비밀이 뭐예요? 불씨를 지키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비바람이 몰아쳐도 어떠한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해도 그 불씨를 꺼트리지 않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곁을 지켜서 온 힘을 다합니다. 그들의 끊임없는 수고와 헌신이 있기 때문에 성화는 마지막까지, 그리고 마지막 그 순간까지 불타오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도 동일합니다. 한번 뜨거워졌던 감정에 의지하는 신앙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비바람 가운데에서도 내 마음속 성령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기 위해서 매일 씨름하는 불을 지키는 제사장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혹시 우리의 마음이 그 마음의 제단불이 거의 혹시 희미하게 꺼져가고 있다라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재만 수북히 쌓여있고 온기마저 식어버린 것처럼 보일지라도요, 그곳 가운데 그 깊은 곳에 성령께서 아직 심어두신 불씨가 아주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라면요, 지금이라도 재를 치워내세요. 그리고 말씀과 기도의 제단, 그리고 말씀과 기도의 그러한 장작들을 다시 쌓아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불을 지피세요. 그럼 성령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시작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제단을 정비합니다. 타고 남은 죄, 죄악의 죄들을 다 치우게 하여 주시고 그 위에 새로운 장작을 쌓아올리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쌓아올리게 하셔서 성령의 불로 다시 한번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우리의 죄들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의 말씀과 기도의 장작을 올려놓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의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주님, 뜨거웠던 그 첫사랑의 불이 세상의 죄에 덮여 꺼져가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회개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 마음의 모든 죄의 죄를 치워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과 기도의 장작을 올려놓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을 다시 한번 붙여주셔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뜨겁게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오늘 하루 꺼지지 않는 불을 품은 제사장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과 손가락과 손가락 성장판과 발가락과 고관절 거리와 심장과 폐와 췌장과 항부 황반변성과 황반원공과 백내장과 녹내장과 류마티스와 파킨슨과 이명과 뇌동맥류와 일형당뇨와 색소침착증과 안면마비와 우울증과 공황장애 화폐상습진과 관절낭염과 갈비뼈 골절과 간경화와 탈장과 십자인대 파열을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흉선암과 림프구수 백혈병과 혈액과 림프종과 갑상선암과 자궁암과 유방암을 만져주시고 치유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모든 질병들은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주님만이 힘이 우리의 힘이요 능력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으로 후유증이 없게 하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일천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이규장 권사님 일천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김영동 장로님, 이민영 권사님, 성령 하나님 박진을 지켜주시고 돌아, 돌보아 주옵소서. 박인평 권사님, 김인순 권사님 예물 봉헌합니다. 이호목 장로님, 조금명 권사님, 자녀를 위해 김가정 어순이 권사님, 성익진 양미숙 권사님, 강석본 장로님, 송현숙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와 신앙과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영준 집사님, 주님 영혼을 불쌍히 여기사 구원하여 주옵소서. 서상옥 예물 봉헌합니다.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의 간증거리가 하나님 그 삶 가운데 주렁주렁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예물 봉헌합니다. 황종욱 장로님, 진희수 권사님 예물 봉헌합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가정갈터와 사업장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붙여주시고 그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물 봉헌합니다. 그 삶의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수고하는 손길들 하늘의 계산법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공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돕는 손길을 붙여주시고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공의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험생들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권세빈, 김성현, 김용호, 김지영, 김창현, 박지원, 심혁찬, 심하은, 여문의 유수빈, 유시온, 이가인, 이동윤, 이동규, 이채윤, 이호준, 장동혁, 정지우, 조윤상, 조윤성, 최희주, 한주연, 손하은, 구지훈, 한승우, 저희온, 김시연, 정혜윤, 김시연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학교, 하나님이 예비하신 교수님, 하나님이 예비하신 친구들, 하나님이 예비하신 직장으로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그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임용고시와 국가시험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이상윤, 조혜담, 조혜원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시험을 통과하게 하여 주시고 이 과정 가운데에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강력하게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통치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의 머리가 됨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지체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씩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의 죄들을 치워버리게 하여 주시고 깨끗이 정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과 기도의 하나님의 장작을 다시 한번 새롭게 쌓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활활 성령의 불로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성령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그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믿음 안에 승리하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국가고시와 임용고시를 준비하며 나아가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은혜 가운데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들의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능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